빈 무덤은 무엇을 상징하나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셨음을, 다시 부활하셨음을 나타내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교회 교육의 즐거움을 더하는 락도사입니다. 저희가 앞으로는 여러분들의 교회 현장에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여러 가지 아이템들, 교회 어, 교육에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것들을 소개하고 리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로 부활절에 쓰면 좋을 아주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하면 부활절을 더 뜻있고 의미 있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당연히 주어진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입니다. 그 환경을 다양하게 조성함으로써 우리는 더 깊은 영성의 세계로 빠져들 수 있게 되는데요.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부활절로 만든다면 조금 더 부활절을 더 느끼고 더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하베스터라는 곳에서 저에게 협찬해 주신 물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부활절 정원인데요. 현재 이쪽에 있는 것은요, 부활절 정원을 만들기 위한 재료들입니다. 어, 이렇게 재료들이 오면은 손수 만들어서 자신이 만든 정원을 꾸밀 수 있게 되는데요. 만드는 법은 이렇게 어, 책자로도 전해주고요. 그 다음에 만약 만드는 방법이 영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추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한번 지금부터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어떠신가요? 이렇게 부활절 정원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어, 저와 같은 똥손도 이렇게 이쁘게 만들 수 있고요. 실제로 제가 만드는 시간을 재보니까 대략 한 오 분, 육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아주 이쁜 정원이 완성되었습니다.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덤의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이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성금요일을 돌아가신 때를 나타낸다 그러면 이렇게 무덤을 닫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활절이 됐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바꿔주시고 하얀색으로 이제 바꿔주시면서 이제 무덤을 열어주셔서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것을 나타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안에는 빈 무덤이 있고요. 빈 무덤은 무엇을 상징하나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셨음을, 다시 부활하셨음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의 아름다운 오브젝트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것만으로도 부활절을 생각하고 조금 더 묵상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를 위해 무덤에 들어가시고 또한 승리하셔서 무덤에서 나오신 분을 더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좋은 아이템을 꼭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하베스터는 이런 아이템 말고도 다양한 이런 엽서나 그림과 같은 가정에서 쉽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힘든 상황 가운데 좀 더 주변을 꾸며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다양한 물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부활절 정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요. 다음에는 저희가 더 좋은 아이템으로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